바로 좀 사연으로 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사연입니다. 음, 처음으로 이렇게 글을 써봅니다. 여기에 쓰는 게 맞는지 모르겠지만요. 제가 에스엔에스를 하다가 어, 어떤 재무설계사를 알게 됐습니다. 인생은 치열하게 그리고 멋지게 사는 모습을 보고 저도 직장인 삼 년 차이기 때문에 이제 조금씩 돈이 모이기 시작해서 보험이나 투자 상품에 막 관심을 가졌고 따로 만나서 재무 상담까지 받았습니다. 제가 월급 이백이십만 원에 고정적으로 오십만 원 정도의 지출이 있습니다. 그 재무설계사가 추천한 대로 각종 보험에 가입을 했습니다. 사실 그 보험이 잘 보장이 되는지는 중요하지 않았고 일단은 종잣돈을 만들어서 투자할 수 있는 방법을 찾고 있었는데요. 자, 어느 날 그 재무설계사가 연락이 와서 주식 투자를 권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제 종잣돈이 얼마 되지 않아서 주식 투자를 하기 힘들다고 했는데 자신이 중국 주식 커뮤니티에서 증권 전문가 활동도 한다면서 중국 주식에 투자하기를 권했습니다. 자, 결국 그 재무설계사의 유혹에 넘어가서 작년부터 투자를 하기 시작했는데 수익률이 정말 끔찍할 정도입니다. 미중 무역전쟁으로 중국 주식들이 다 급락하는 바람에 거의 반토막까지 난 상태인데요. 그런데 알고 보니 그 재무설계사는 제가 낸 주식거래 수수료를 받아가면서 이런 영업을 했더군요. 한마디로 저는 주식으로 돈을 날렸는데 그 재무설계사는 제 수수료로 호의호식을 한 거죠. 그 재무설계사는 증권회사 직원도 아닌데 어떻게 그렇게 수수료를 가져갈 수 있는 거죠? 그리고 법적으로 저런 사람은 처벌을 받을 방법은 없을까요? 솔직히 가입했던 보험도 다 쓸데없는 보험들이고 수수료도 정말 비싼 것 같습니다. 제가 대체 도움 발-, 도움을 받을 방법은 없을까요? 자, 중국 주식 시장은 또 앞으로 어떻게 될지 다 처분하고 국내 주식 투자를 해야 될까요? 의문입니다. 라고 사연을 보내주셨네요. 자, 일단 내용을 정리해보면요. 재무설계사가 증권회사 직원도 아닌데 수수료를 받을 수 있냐라는 게 좀 가능한지 한번 얘기를 좀 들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 김보스타님께서 과거에 좀 증권사에 근무를 하셨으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리고 이 중국 주식에 대해서 또 전문가시기 때문에 중국 주식 전망 어떤지까지 좀 말씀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네. 제가 중국 주식 또 전문가는 아니고요.
<laughs> 네.
한때, 한때 잠깐, 예, 다른 방송에서 중국 주식 관련해서 한 이 년 동안 <laughs> 방송한 적이 있어서, 그래서 뭐 제가 이제 뭐 혹자는 중국 주식 전문가로 알고 있는데 뭐 그냥 저도 열심히 공부하면서 하는 거라서요.
네. 네. <laughs>
예, 일단 증권사 직원 때, 제가 직원이었을 때는 이런 제도가 없었어요. 제가 증권사 직원이었을 때는 이런 제도가 없었는데, 제가 이제 증권사를 나오고 나서 이제 투자권유 대행인이라는 제도가 생겼어요.
음. 네.
그러면 이제 투자권유대행인 해가지고 사람 이제 그러니까 법인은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어. 네.
그래서 제가 아는 A 플러스 땡땡 그, 그 지에이 그 조직이 있는데, 그 조직에서 그 대표님이 참 힘들어 하시더라고요.
네.
밑에 똑같이 그런 자기 밑에 있는 직원들도, 영업하는 직원들도 그렇게 주식 영업을 하나 봐요.
어.
하나 봤는데 법인이 이걸 못 받으니까 다 개인들이 알아서 그냥 다 가져가는 그런 구조인 거 있죠.
음.
그래서 주식 이제 투자권유 대행이라 그래서 투자권유 대행인 자격을 취득을 하고 증권사에 등록만 하면, 등록하고 교육을 물론 이수를 해야 됩니다만은 뭐 교육은 그냥 뭐 대충 해도 다 이수가 돼요.
네. 음.
그래서 그 교육을 받으면은 어떻게 되냐면 어, 투자권유 대행이라 그래서 그 고객이 거래한 수수료의 일부를 받을 수 있습니다.
네. 오.
주기도 해요.
네.
그리고 대신 그거 없이 받으면 다 불법이에요. 예. 그거 없이 받으면 다 불법이고, 투자 권유 대행인 제도, 제가 법에 대해서 <laughs> 정확하게 알고 단정 짓는 건 아닙니다.
아. 네네.
나중에 변호사님이 뭐 수정해 주시겠지만 일단 제가 알기로는 어, 주식 부분만, 또 파생은 또 안 됩니다.
음.
파생은 또 파생 거래를 했을 때 수수료가 나오는 거는 나갈 수 없게 돼 있고요.
어, 네. 음.
주식 부분만 이렇게 줄 수가 있는데 중국 주식을 준다는 사례는 저도 처음 봐가지고 <laughs> 예, 거래 어, 일단 그럴 수 있습니다.
어, 네. <laughs>
그래서 투자 권유 대행인은 이제 수수료 취득이 가능하고요. 법인은 그때 불가능한 걸로 제가 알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한동안 제가 아는 지에이의 대표님께서 이거 법인이 받을 수 있는 방법이 없냐 해가지고 이것저것 저도 알아봤다가 없더라고요.
네. 어.
<laughs> 없어서 예, 그냥 없습니다 라고 <laughs> 얘기를 드렸던 적이 있습니다, 예전에.
<laughs> 음.
그래서 중국 주식 투자 관련해서 또 질문을 주셨는데, 중국 주식, 자, 중국 주식 의외로 쉬워요.
음.
예, 어렵게 생각하면 어려운데요. 쉽게 생각하면 정말 쉽습니다. 중국 같은 경우는 어떤 상황이냐면 우리나라 한 사, 오 년 전, 길면은 십 년 전 유행 그대로 따라가시면 돼요.
어, 네. 어.
우리나라 한 십 년 전 트렌드 중에 제일 유명했던 트렌드가 뭐가 있냐면 해외여행을 급격하게 많이 가기 시작합니다.
음.
예, 지금 중국이 해외여행을 급격하게 많이 다니기 시작해요.
어, 네.
기하급수적으로 폭발적으로 늘고 있어요. 해외여행 가는 분들이.
네.
자, 중국 십오억 인구가 해외, 해외여행을 간답니다.
야.
그냥 우리나라 가는 것보다 <laughs> 얼마나 심하겠습니까?
네.
그런 걸로 좀 쉽게 이해를 하시면은 중국 주식 의외로 쉽습니다.
음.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차트를 띄워놨는데 이 차트가 보이는지 모르겠어요. 자, 보시면은 지금 이제 중국 주식 이렇게 딱 갖다 놓고요. 제가 보시면은 중국 주식이 홍콩하고 상해, 심천이 있습니다.
네.
이렇게 세 가지가 있거든요. 근데 각자 종목이 홍콩에 상장돼 있을 수도 있고 상해 아니면 심천에 상장돼 있을 수 있어요.
음. 네네.
그러니까 상장이 두 군데 동시에 돼 있는 회사도 있어요.
어.
그러니까 예를 들면 제일 유명한 회사들 같은 경우는 뭐 중국 동시에 두 개로 상장돼 있는 경우도 있어요.
네.
뭐 차이나텔레콤 이런 데 회사들은.
음.
근데 이제 상장이 이제 홍콩에만 돼 있을 수도 있고 상해만 돼 있을 수도 있고 심천에만 돼 있을 수도 있어요. 그, 그런 차이점은 있지만, 그래서 중국 주식이나 뭐 이런 걸 좀 잘 아시고 싶으신 분들은 이 회사가 도대체 어디에 상장돼 있는지부터 먼저 알아야 돼요.
네. 음. 네네.
먼저 알아야 되는데 뒤에 이제 코드표 보면은 에이치케이 써지면 홍콩이고요.
네.
예, 씨에이치 써지면 상해 아니면 심천입니다.
네.
<laughs> 그렇게 보시면 되는데, 그래서 저는 이제 아까 해외여행 얘기를 했잖아요.
네.
그래서 제가 어, 보여드리고 싶은 종목이 하나 있는데, 이게 중국 국제여행이라는, 예.
어, 네.
딱 봐도 뭐 하는 회사인지 기억 딱 나오잖아요.
네, 맞습니다.
중국 국제여행 뭐 하는 회사 같습니까? 예, 여행사겠죠.
아무래도 네, 여행사.
<laughs> 예, 여행사인데요.
<laughs> 네네.
주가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월봉이거든요.
오, 네.
폭발적으로 급등하고 있습니다.
네.
이유는 뭐겠습니까?
여행을 많이 가니까 그러겠죠.
예, 갑자기 여행 다들 많이 가니까 예, 이 트렌드가 거의 이렇다는 거예요.
네. <laughs> 어, 네.
트렌드가 거의 이렇다고 보시면 되시고, 이와 비슷한 이제 종목들로서는 이제 중국 같은 경우는 이제 주로 이제 내수 쪽에서 유명한 종목이 하나 있습니다. 귀주모태주 같은, 예, 이제 중국의 이제 술인데, 술 파는 회사인데 전 세계 그 주류 회사 중에 시가총액 넘버원.
음. 네.
예, 근데 그 술이 너무 비싸요. 백주인데 한 병에 몇백만 원, 몇천만 원입니다.
음, 네.
예, 근데 이게 한동안 좀 안 좋았어요. 안 좋았던 이유는 중국이 이제 비리 근절을 위해서 이런 술 선물하는 거 금지시켜가지고 이제 좀 한동안 안 좋았다가 지금 이제 좀 다시 올라오고 있는 그런 종목이고요.
음, 네. 음.
그리고 이 밖에 뭐 해라시멘트 뭐 이런 회사도 괜찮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해라시멘트. 네.
항서제약. 항서제약은 에이치엘비 때문에 유명하잖아요. 에이치엘비랑 이미 리보세라닙을 우리나라 에이치엘비랑 해가지고 리보세라닙을 현재 중국에서 판매하고 있는 회사이기 때문에, 그리고 항서제약은 이 밖에도 파이프라인이 다양하기 때문에요.
음. 네.
이런 회사들이 괜찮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중국 요즘에 제가 보고 있는 회사 중에 하나가 뭐냐면 중국 그 길리, 길리자동차.
음, 네.
이름은 여기서 길리라고 하는데 어, 사실 지리라고, 원래는 이제 중국말로는 지리자동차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네. 음, 네.
예, 길리자동차, 지리자동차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코드 번호가 홍콩에 있습니다. 근데 이, 이 회사 같은 경우는 지금 쭉 밀렸다가 지금 반등을 하고 있잖아요.
음. 네. 네.
근데 이 회사 같은 경우는 지금 제가 최근에 보면 좋을 것 같다라는 종목으로 제가 보고 있는데요. 어, 우리나라 다임러, 벤츠, 벤츠라는 브랜드가 이제 모 회사가 다임러예요.
어, 다임러요.
예, 다임러 회사가 우리는 독일로 알고 있잖아요.
네.
독일이 대주주로 알고 있잖아요.
네.
예, 길리가 대주주입니다. 예, 중국 회사예요, 벤츠가.
오. 네네.
<laughs> 근데 아, 사실은 이제 그렇게 얘기하면 동의 안 하는 분도 계세요.
그렇,
근데 왜냐하면 중, 이제 단일 주주로 따지자면 이 길리 자동차가 일 대 주주예요.
아.
일 대 주주지만 나머지 이, 삼 대 주주들이 다 독일 연합이기 때문에 어, 지분권은 사실 예, 길리 자동차 가지고 안 가지고 있죠.
아. 음. 네. 어.
독일에서 가지고 있죠. 하지만 일 대 주주라는 거, 예, 그런 부분에서 이제 협업이 많이 되겠죠.
어.
예, 뭐 기술 탈취도 중국에서 <laughs> 하니까요.
네. 음.
벤츠 기술 탈취도 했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네.
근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눈을 돌려보면 좋을 것 같고, 최근에 제가 보고 있는 회사 중에 또 하나 뭐냐면 선난서키트라는 회사입니다. 회로 전문 회사인데 이 회사가 실적이 어마어마합니다.
어, 네. 음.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회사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중국 주식은 어, 트렌드가 조금 우리나라보다 좀 약간 늦, 어, 오, 육 년 정도 늦다고 생각하고 접근해, 우리나라 오, 육 년 전에 뭘가 유행했지를 잘 보고 판단하시면 그러면 답이 나옵니다.
음. 네. 음.
중국 주식은. 예, 그렇게 좀 보시면은 아주 좋지 않을까.
음.
어, 거의 여기까지 얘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이렇게 중국 주식 전망까지 들어봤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얘기로 돌아가서요. 이 재무 설계사가 어, 변호사님께 좀 여쭤봐야 될 것 같네요.
네.
이렇게 주식 투자를 권유하고요. 또 보험 상품 이외에 다른 상품들을 좀 팔 수 있을까요? 이게 사실 법적으로 여기에 대해서 개인 투자자분들이 좀 보호받을 수 있는 방법이나 또는 이런 피해를 당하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여기에 대해서 조금 저희가 의문을 가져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일단은요, 재무설계사 있고 뭐 주식 투자 권유, 그리고 보험 상품 뭐 가입 권유 이런 거에 관한 자격증은요, 민간 자격증이 너무 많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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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습니다.
너무 많아요. <laughs> 너무 많아요.
저는 이거를 셀 수도 없습니다.
네.
그래서 무슨 자격을 갖춰야 뭘 할 수 있냐고 물어보시면은 저도 몰라요.
음.
<laughs> 한도 끝도 없이 많아서.
네네.
그리고 계속 생기고.
음.
근데 일단은 제가 봤을 때는 이 재무설계사가 뭐 합법적으로 이런 투자가입 권유 혹은 가입 권유, 보험가입 권유를 했다면 아마 이 재무설계사가 그러한 자격증들도 갖고 있었을 확률이 있죠.
네. 네네. 어.
왜냐면은 저 같은 경우에도 변호사 자격증도 있지만 뭐 공인노무사 자격증도 있고 한자 이 급 자격증도 있고 뭐
오.
공부 잘하셨네요.
네.
국제무역사 자격증도 있고
<laughs>
<laughs>
네, 증권투자 상담사 선물거래 그 관리사 저도 있어요.
아, 아.
오. <laughs>
네, 저 다 있단 말이에요.
공부를 너무,
아.
그렇다고
그래서 여기
<laughs>
아니 뭐 그렇다고 그러면은 제가
나오는 거거든요. <laughs>
네.
변호사만 해야 되고 저 증권투자 상담할 수 있거든요.
네, 그건 아니죠.
어.
네.
<laughs> 있기 때문에 자격증이.
<laughs>
그러니까 만약에 이 재무설계사가 그 보험도 자격증이 또 세 개 막 이렇게 분류돼 있어요.
네.
변액보험 <laughs> 그리고 생명보험 이런 식으로 만약에 자기가 갖추고 있다면 뭐 그 자격증들을 복수로 갖고 있는 거는 그럴 수 있으니까 할 수 있다라고 보여요.
네. 음.
근데 여기서의 문제는 이제 질문 자체가 재무설계사가 주식 투자를 권유할 수 있나요? 뭐 보험 상품 이외에 다른 상품도 팔 수 있나요?
음. 네네.
갖고 있으면 뭐 할 수 있겠죠.
자기 있으면.
어, 네.
예.
근데 여기서는 제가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이런 거예요. 자신이 중국 커뮤니티에서 증권 전문가 활동도 한다며
음. 네.
네.
뭐, 뭐, 뭐 미중 무역으로 뭐 어쨌든 뭐 이러한 것들이 허위 사실이거나
네네네. <laughs> 음.
아.
혹은 뭐 상대방한테 자기가 갖고 있는 어떤 수수료를 취하기 위해서 기망을 한 허위사실 같은 경우로 밝혀진다면 이 사람은 뭐겠어요?
그렇죠. 네. 음.
재무설계사, 뭐 증권투자 상담사 플러스 사기꾼이 될 수 있는 거예요.
네. 어.
음.
예.
그렇죠.
그러면 그러한 경우에는 이제 이 사람을 상대로 왜? 어떤 기망적 수단을 통해서 수수료라는 금원을 취했잖아요.
아. 네. 음.
명백하게. 그래서 이러한 사실이 만약에 발, 발각이 되고 밝혀진다면 이 사람은 이제 사기죄로 의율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네. 음.
제가 봤을 때는 좀 그게 쟁점일 것 같아요.
아, 네네네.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런 걸 해야 되겠네요.
음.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 혹시나 의심되는 사람을 만나면 증거를 많이 수집해야 되겠네요.
음.
이 사람이 말하는 거 녹취도 많이
음.
그럼요.
맞습니다.
그럼요.
해놓고, 예,
네.
허위를 얘기를 했는지 사실을
하는지 안 하는지, 예,
네.
얘기했는지.
그런 게 중요할
네.
뭐 중국 관련 모든 거 자기가 다 얘기했어.
것 같네요. 예, 예.
근데 만약에 이렇게 하고 수수료 왕창 뜯어갔는데 만약에 이 사람한테 따진단 말이에요.
네. 네.
왜 당신은 투자 상담사 혹은 뭐 재무설계사인데 나한테 보험과 뭐 이런 펀드가입 권유했느냐.
네.
그러면 자격증을 딱 갖고 올 수도 있잖아요. 나 이거 할 수 있다.
음.
그러면 그게 아니라 당신은 기망으로 인해서 나를 속였기 때문에 당신 사기죄에 해당할 수 있고 이로 인해서 나는 뭐 예를 들면 금전적 피해를 입었기 때문에 민사상 불법 행위를 이유로 한 손해배상 청구도 이제 할 수 있다라는 거죠.
음. 네. 음. 네네.
아, 자격증은 너무 많아요.
음. 네.
우리나라 자격증 너무 많아요.
참 이벤트성인 사, 이 상품들도 많이 나와서 그런 것 같아요.
<laughs>
아무래도 보험 등에.
그러니까 뭐 재무설계사 분들을 뭐 비하하고자 하는 목적은 이제 전혀 없죠.
아, 좋은 분들 많아요.
예, 전혀
예, 좋은 분들 많습니다.
음.
예.
없지만 뭐 저도 그런 자격증 따는데 공부하는데 힘들었어요.
네네.
예, 뭐 전혀 없지만 뭐 이런 건 있을 수 있어요.
네네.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재무설계사 분들이 보통 뭐 일반인들을 굉장히 현혹시킬 수 있는
네.
현혹하는 이, 있어요.
어떤 뭐
예.
어. 아,
어, 좀
시계라든지 뭐, 어,
네.
그런 분들이 약간 문제예요.
차,
약간.
아,
차라든지,
물론 한 백 명 중에 몇, 아주
네네네.
예.
음. 네.
소수겠지만, 예.
보통 이제 뭐 인스타 땡땡을
예.
네.
통해서 이제 그런 것들이 이제 저도 보면은 아, 재무설계사 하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어쩜 이렇게 다들 뭐
어. 네.
휘황찬란합니다.
이런 뭐, 예, 예, 뭐, 와, 진짜 이분들은 뭐 이렇게 만수른지 재무설계사인지 모를 정도로 진짜 굉장히
네, 사실 저도 봤습니다. 에스엔에스 정말 대단하잖아요. 네. 정말 멋있게 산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네. <laughs>
<laughs> 맞아.
어떤 화려한 <laughs> 삶을 살고 계시는데 이제 이러한 것들을 봤을 때
음, 네. 네네.
음.
이제 개미 투자자들이나 뭐 이런 분들은 아, 막 나도 이분이 시키는 대로 하면 이 사람처럼 되지 않을까?
음. 음.
막 이런 어떤 기대 심리 등을 가질 수 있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이런 부분을 조금 유의하셔서 네, 네, 피해 안 입으시길.
예. 음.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럼 일단은 자, 그 다음 두 번째 사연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사연 두 번째입니다. 자, 주식 투자를 이제 막 시작한 이십 대 직장인입니다. 어렵다는 취업을 겨우 성공해서 이제 직장인 삼 년 차인데요. 현재 지금 처음부터 조금씩 돈을 모아서 주식 투자를 했습니다. 특히 저가 항공사들의 경쟁력이 상당히 좋은 것 같고, 저도 여행을 좋아하지만 가까운 동남아 같은 곳은 저가 항공사만한 곳이 없더라고요. 자, 하지만 올해 칠월에 일본과 사이가 안 좋아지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제가 주식을 샀던 제주항공 등 종목들이 급락을 했습니다. 여기에 최근에 영상이 올라와서 봤는데 제주항공의 비행기가 문제가 생겨서 비상탈출을 이야기하는 안내방송이 나오는 그러한 내용이었습니다. 내가 만약에 저 비행기를 탔다면 얼마나 고-, 공포스러웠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는데 저도 곧 십일월에 동남아 여행을 준비하고 있으니까 더 무섭더군요. 그래서 궁금한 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승객이 제 시간에 도착을 못하고 문제가 생겼을 경우는 법적으로 어떤 대응 방법을 찾을 수가 있을까요? 여행사에 따져야 될까요? 아니면 항공사에 따져야 될까요? 제주항공에서 제시한 보상이 얼마 되지 않는다고 하는데 이럴 경우 좀 따로 민사로 진행을 해야 될까요? 그리고 제주항공 같은 저가 항공사들의 주가는 앞으로 어떻게 봅니까? 여행주들의 주가까지 전망을 듣고 싶습니다. 라고 사연을 보내주셨네요.
음.
자, 이 사건이 이십오 일이었습니다. 저도 사실 이 영상을 상당히 많이 좀 봤는데 정말 무섭습니다. 이게, 어, 이 영상에서 제일 좀 황당했던 게 뭐였냐면 마지막에는 기도하자라는 <laughs> 방송이었습니다.
네.
이게 얼마나 승객들이 공포스러웠으면 임시 항공편을 제공했는데 절반이 탑승을 거부했다고 합니다.
네, 웃을 일이 아니죠. 네, 네. 음.
이게 좀 강성신 변호사님이 봤을 때 이런 경우 승객의 입장이라면 어떤 피해 보상을 좀 받을 수가 있는지, 그리고 이 출발 지연에 따른 배상금을 인당 오만 원씩만 지급한다고 하는데 이 정도면 좀 합리적인 걸까요?
네.
저는 사실 좀 의문입니다. 네.
일단은요, 이 사건에 관련해서는 경우에 따라 다 달라요.
음.
근데 그 경우를 가르는 가장 중요한 기준은 항공사한테 과실이 있었느냐 없었냐입니다.
네네.
아,
네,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이제 항공사를 통해서 뭐 이제 티켓을 구매를 하잖아요.
어.
항공사 측으로부터.
네. 네.
그러면은 이 항공사에는 막 무슨 약관 같은 거 엄청 많아요. 우리가 그거 봐요?
음.
안 봐요.
그냥 안 보고 체크, 체크, 체크.
누구, 네, 누가 그거를 다 읽고
<laughs>
네네.
있습니까? 그러니까 이거는 우리가 항공사 측이랑 계약을 맺고 항공권을 구매하기 위한 돈을 지급하고 항공권을 받는 계약이긴 하지만 그 약관은 전적으로 항공사에서 작성을 한 거고, 뭐 은행 같은 거랑 똑같은 거예요.
음. 네네. 아.
증권사나.
네.
이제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우리한테 불리하게 작용이 될 수밖 없, 작용이 될 수밖에 없다.
음. 네.
이제 이런 의미라서 조금은 이제 승객들한테 유리하게 판단을 하기는 합니다.
음. 음.
근데 진짜로 이 항공사는 최선의 노력을 다했어요.
네.
뭐 예를 들면
음.
어.
정비도 다 했고 진짜 사람들을 위해서 이런 일이 발생을 했으니까 오성급 호텔을 뭐 끊어준다든지 다음 이제 뭐 비행기까지 식사를 제공한다든지 정말 자기가 할 수 있는 거 다 했어요.
네네. 네. 네. 음.
그랬는데도 이제 어쩔 수 없이 이런 일이 발생을 했다면 심지어는 연착이 되거나 뭐 지연이 되더라도 배상 책임을 추가로 묻지 않아요.
네네.
그러니까
아,
아.
법원에서 인정을 하지 않아요.
예를 들면 그런
네네.
네.
경우에는, 예.
음.
근데 만약에 이런 비슷한 일이 생겼는데 이게 진짜 막 날씨 이런 거는 항공사의 잘못이 아니잖아요.
네. 네.
근데 정비의 과실이에요. 예를 들면은 전날에 정비를 당연히 해야 되는데 그걸 제대로 하지 않았는데 만약에 떴는데 비행기가 이상해.
아. 네. 하지 않았다. 네. 음.
그리고 막 승객들이 막 이제 기도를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네.
이제 그러면은 이거는 항공사의 과실로서 인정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당연히 승객들이 내려가지고 만약에 뭐 오성급 호텔을 제공을 한다 혹은 뭐 다음 티켓을 제공을 한다라고 해도 손해배상 책임을 이제 물을 수가 있는 거죠.
아. 네. 음. 물을 수가, 어, 그렇군요.
그래서 결론은 만약에 이런 일이 생겼을 때, 그리고 공항을 이용하다 보면은 이런 일 굉장히 많이 생깁니다.
네. 음.
많이 생기는데 비행사 그 항공사의 과실 여부에 따라서 내가 배상을 청구할 수 있을 수도 혹은 없을 수도 있다라는 점 알아두셨으면 좋겠어요.
어. 네. 음.
아, 그러니까 약관이 중요하네요.
알겠습니다. 네.
약관에는 사실 없을 수, 그러니까 자기들이 최선을 다했는데 그러면 꼭 배상 책임 있는 건 아니니까.
어, 네.
그러니까 약관이 안 중요한 거예요.
아, 안 중요하다.
왜?
아,
어.
약관은 우리가 안 읽는다는 걸
아니면.
네네.
법원도 알아요.
네네.
그걸 누가 읽어요?
<laughs>
법원의 재판장님도 안 읽고 비행기 타세요.
네.
근데 우리가 읽겠어요?
맞아, 맞아.
그러니까 그런 거는 물론 약관에 있지만 그래도 이러한 상황이 생길
네.
과실이 제일 중요한 거예요.
경우에는 조금은 네, 더 승객들한테 유리하게 판단을 할 수가 있다.
아.
이런 거죠.
그러면 이 출발 지연에 따른 이 배상금이 인당 오만 원이라고 합니다.
<laughs> 네.
그럼 여기에 대해서는 좀 합리적이라고 보세요? 어떻게 보세요?
이게 사실 그 소비자 분쟁 해결 기준이 있어요.
네.
그래서 뭐 예를 들면 네 시간 이내 단거리 비행이라면은 뭐 얼마, 네 시간
음.
아,
초과가 초과하면 얼마.
아, 네네.
근데 이게 사실 엄격히 얘기하면 법적인 구속력은 없는 거예요. 어떤 하나의 기준일
음.
공고사항이네요.
뿐인데 어떤 하나의 가이드라인이 이제 될 수 있는 건데 그 오만 원 배상 책임이 없다고 본 경우도 있다라니까요.
음. 음. 네. 음,
아,
왜?
어.
항공사 최선을 다했어.
음.
진짜 막 최선을 다했는데 사고 원인을 알 수 없었어.
네.
이런 거를 이제 만약에 항공사 측에서 입증을 하면은 이제 자기는 과실 책임을 묻지 않겠다라고 하면 배상 책임이 없는 거고, 그리고 또 막 십만 원씩 배상하라고 했던 그런 경우도 있었어요.
음. 네.
조사를 해보니까 이거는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출발일 전날 밤 이제 항공사 뭐 수리 작업이 항공기 수리 작업이 제대로 진행이 되지 않았을 경우에는, 그런데도 그걸 알았음에도 불구하고 승객들을 막 받았단 말이죠.
네. 음. 네네. 음. 네.
이러한 경우에 사고가 터졌을 때는 배상 책임을 인정해라.
어.
이제 이러한 사례들이 있습니다.
음. 네, 알겠습니다.
네.
그렇다면 이 관련주들의 주가까지 좀 우리가 향방을 좀 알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엘씨씨 관련주라고 하죠. 이 저가 항공사들의 주가를 비롯해서 최근에 일본 불매 운동 여파로 인해서 저희가 힘겨운 좀 여행 관련주들까지 좀 우리 김본스타님이 보시기엔 전망이 좀 어떨까요?
네.
네.
네, 여행 관련주들 힘겹죠. 요즘에 힘듭니다.
네.
주가 막 많이 떨어졌죠. 많이 떨어졌는데 어, 일단 뭐 그 이 사건이 이제 났던 게 보잉사 기종인데 보잉 칠삼칠 엔지라는 기종이거든요. 근데 이 기종이 사실 그 이 사건이 나기 전에 한번 문제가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어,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그 수리하다가 잘 수리가 끝난 걸로 알고 있는데 이제 이 부분이 쟁점일 것 같아요.
음.
조사 수리가 잘 끝났는지 아니면 수리 안 됐는데 갔는지.
네네. 네.
근데 이제 기체결함 얘기가 사실 칠삼칠 엔진은요, 기체결함 얘기가 계속 나오는 기종이에요.
음.
그리고 보잉이 거의 칠삼칠 맥스까지 해가지고 이것 때문에 거의 보잉이 거의 지금 <laughs> 상당히 상태가 안 좋아요.
음.
그, 그것 때문에 에어버스가 상당히, 상당히 반사의 이익을 얻고 있습니다. 에어버스, 에어, 에어버스가 오늘 뉴스 나온 게 뭐냐면요. 에이 삼, 에이 삼이공 기종이 인도 엘씨씨 인디고로부터 삼백 대를 수주했어요.
어.
우리나라 돈 삼십구조 원. <laughs> 그래서 에어버스가 지금 승승장구하고 있는데 갑자기 이 얘기로 넘어가서 그런데요.
네.
일단 제주항공만 얘기 드리자면 에이케이홀딩스 자회사입니다. 제주항공. 근데 이제 어, 이 엘씨씨 중에는 선도업체라고 보시면 돼요. 지금 차트 보시면은 어, 상당히 일본 수요가 급감하면서 지금 타격을 많이 입었어요.
네. 네.
입고 현재, 어, 현재 주가가 이제 반등 모습을 현재 보여주고 있는데 그래도 현재 점유율이 상당히 선방을 했습니다. 원래 엘씨씨 관련 전체 여객수에서 제주항공이 구 점 오 퍼센트였거든요.
어.
일, 이 분기 때.
음, 네.
근데 일본에서 문제 터지고 나서 구 점 사 퍼센트, 딱 영 점 일 퍼센트만 감소했어요.
음.
그러니까 선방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 제주항공 같은 경우는 동남아가 강점입니다. 강점, 동남아의 강점이기 때문에 엘씨씨 관련주 중에는 이 제주항공이 top pick이다.
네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일본 불매운동하고 그 다음에 이제 홍콩 시위 사태로 여행 전반적으로 다 위축이 돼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이 말고도 이제 엘씨씨 전반적으로 보시면은 엘씨씨 중에선 제주항공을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여행사 중에는 하나투어나 모두투어 전부 다 지금 주가 다 상태가 안 좋습니다.
네. 음.
보시면 아시겠지만 하나투어 똑같고 모두투어도 마찬가지예요.
어, 네.
예. 그래서 모두투어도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근데 여행사 관련주도 만약에 보시고 싶으시다면 이걸 보는 건 저는 권하지 않습니다.
음. 음. 네.
왜냐하면 지금 여행 트렌드가 아시, 아시겠지만 우리 젊으신 분들, 나이 드신 분도 요즘에는 그렇지만 패키지 누가 안 가요.
네, 맞습니다.
예, 패키지 가는 거 별로 안 좋아합니다.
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여행사 관련주 중에 제가 보고 있는 종목이 하나 있는데, 이 종목도 현재 주가는 좋지 않습니다. 노랑풍선이라고. <laughs> 예, 노랑풍선을 보고 있는데요.
음. 네.
어, 이 종목 같은 경우 한번 관심 있게 한번 지켜보시면은 여행사 관련주로 이 종목, 그 다음에 엘씨씨는 제주항공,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알겠습니다. 이렇게 노랑 항공까지 좀 들어봤습니다. 자, 이렇게 좀 한 주가 끝이 나고 있습니다. 톡앤스탁은 우리 시청자분들의 고민 해결해드리고 있습니다. 한 주 동안의 증시 이슈와 투자 아이디어 원하신다면요. 너튜브와 우리 노란톡 메신저에서 톡앤스탁 검색하셔서요. 같이 의견 나눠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행복한 주말 보내시고요. 저희는 다음 주 월요일 저녁 여덟 시 기분 좋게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